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29일 처인구 삼가동 1원 민간임대주택을 찾아 진출임로 문제 해결을 위해 도로 개설에 속도를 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 시장은 현장 관계자에게 사업 추진 상황을 보고받고 도로 개설 과정에 어려움은 없는지 애로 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삼가 이지구 민간임대주택 사업은 지난 2021년 2월 완공됐으나 진출임로를 마련하지 못해 입주가 미뤄졌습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인접한 역북이 글린공원 내 대체도로를 개설하는 방안을 마련해 국민권익위원회 국장 등 관계자를 만나 협의하면서 해법을 모색해오며 돌파구를 마련했습니다. 한편 이 시장은 보은회관 건립공사 현장을 찾아 조성사업 현황을 보고받았습니다. 주차공간 등 방문객들의 편의를 위한 시설을 꼼꼼히 점검했습니다. 보은회관은 역북동 보은공원 내 들어서는 신축사업으로 내년 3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를 진행 중입니다.